문제가 된 코웨이 얼음 정수기입니다. 코웨이는 지난 4일 이 정수기를 포함해 세 종류의 정수기에서 중금속 니켈이 검출됐다는 사실을 공식 인정했습니다. 이후 피해자들이 만든 인터넷 카페에는 며칠 만에 전국에서 7,600여 명의 회원이 가입했고 두드러기 등 각종 피부질환과 호흡기 질환을 호소하는 글과 사진이 잇따라 게시되고 있습니다.
계속 역겹고 또 피부는 계속 간질간질해갖고 긁으면은 붉게 올라오고.
이에 따라 병원에서 중금속 검사를 받는 피해자들이 늘고 있고 정부 관련 부처에 대한 불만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코웨이 측은 사과는 하면서도 유해한 정도는 아니라며 니켈로 인한 건강상의 문제가 확인될 경우 책임을 지겠다는 입장입니다.
외부 전문가 자문단을 조속히 구성하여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저희는 현재 진행 중인 정부 관련 부처의 제품 안전성 조사에 적극 협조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전 세계적으로도 니켈을 지속적으로 마신 경우에 대한 연구 사례는 없었다며 정부의 역학조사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증상이 있는 사람들이 몇백 명이 있다면 그거는 공통적인 원인이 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또한 카페에 가입한 피해자들은 니켈 검출 사실을 알고도 1년 이상 은폐하고 제품을 수거하지 않았다며 코웨이 대표를 사기 등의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MBC 뉴스 신원식입니다.